피곤하고 소화도 안 되고 괜히 불안할 때 신경 하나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몸의 숨은 지휘자, 미주신경. 요즘 이유 없이 피곤하고 소화도 불편하고 자꾸 불안해요. 왜 이럴까요?
이런 증상 뒤에는 미주신경이 숨어 있을 수 있어요.
미주신경이 뭐예요?
우리 몸에서 가장 길고 바쁜 신경이에요. 뇌에서 시작해 심장, 폐, 위장, 장까지 이어지면서 몸 전체의 균형을 조율하죠. 그래서 몸의 숨은 지휘자라고 불려요.
미주신경이 건강하면 어떤 점이 좋은가요?
첫째, 마음이 차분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요. 둘째, 소화가 잘 되고 배변도 규칙적이에요. 셋째, 심장이 안정돼 불안할 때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도 진정시켜 줍니다. 넷째, 혈당과 체중 조절에도 도움을 줘요. 다섯째, 목소리와 삼키는 기능에도 영향을 줍니다.
그렇다면 미주신경을 어떻게 관리할 수 있나요?
어렵지 않아요. 깊은 복식호흡, 시원한 냉찜질, 콧노래처럼 허밍하기, 명상과 자연 속 걷기, 이런 작은 습관이 지친 미주신경을 회복시켜 줍니다.
정리해주세요.
미주신경은 몸과 마음을 조율하는 지휘자. 지휘자가 건강해야 오케스트라도 조화롭습니다.
여기는 1분 기능의학 구독 클릭.